여기서 딱 봤을 때 에펠이 정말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거는 무조건 SNS 각이다. 진짜 멋있다, 진짜 최고다. 와. 우리가 근데 이제 제가 지난번에는 사실 여기 와서 그렇게 보고만 갔었었는데 이제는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올라가 올라가 보려고.
에펠탑을 걸어 올라갈 건데요.
걸어 올라갈 건데요.
진짜?
아, 바, 그, 걸, 걷는다고요?
엘리베이터로 빨리 왔다가 빨리 가는
꽤 높은데?
네.
것보다는 뭔가 걸으면서 낭만을 느끼고.
계단이 있구나.
네.
어...
모르셨죠?
저도 사실 갔으면 계단으로 올라갈 거예요.
네.
아니 엘리베이터 있는데 뭐하러 이거를 걸어가요?
아니, 엘리베이터를 타면 육 유로가 더 비싸요.
맞아, 이용료가 그렇죠.
네. 그, 네, 입장료가 육 유로가 더 비싸고, 그리고 생각보다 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네. 네.
육백육십구 계단이에요.
아, 어지러워. 뭐야, 이거.
지금 이 걷는 것 자체도 아, 내가 어디 지금 영화 속에서 지금 걷는 것 같아요. 에펠을 올라가다니. 무슨 one person, yeah. Second stair. Walking. Walking, yeah, walking, walking. Just walking. Yeah. 에펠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어허. 에펠탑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밑은 보이지 않아서 무섭지 않습니다, 전혀. 오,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이야. 근데 계단이 그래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저는 뭐 사실 뭐 이 정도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좀 겨울이라서 그런지 살짝 바람은 불는데 계단을 올라가면서 몸에 이제 열기가 생기는데 바람이 살짝 불어주니까 시원하고 아주 좋네요. 예. 와. 아, 지금 햇빛이 또 들어오는데요. 바로 일 층입니다. 일 층. 우리는 이 층까지 가야 되는데 일 층입니다. 이야.
아파트 몇 층 정도 돼요?
아파트 한 십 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와. 근데 위가 좀 약간 계단이 더 가파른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에펠탑과 또 뭔가 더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걸어 올라갈 건데, 엄마야. 아. 연인끼리 온다면 또 가위바위보 게임으로 또 이렇게 또 해서 꼭 혼자 여행하실 때 이렇게 걸어 올라가셔야 돼요. 싸울 수도 있어요.